너무 많이 울어서 눈물이 이제는 더 이상 안 나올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아이들의 이름만 어디선가 들리면 지금도 눈물이 나옵니다. 세월호 참사가 벌어진 지 벌써 90일째가 됐지만 아직도 그날의 악몽은 지워지지가 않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국회를 찾았습니다. 이유는 이쪽에 보시면 보이시죠? 지금 세월호 가족들이 국회 본청 앞에서 농성을, 그것도 곡기를 끄는 채 단식 농성을 하고 있습니다. 세월호 국정조사 특위를 통해서 밝혀진 내용들은 부실했습니다. 또 여야 간의 정쟁만 있었습니다. 심지어 어떤 의원은 유가족들을 닭에 비유하기도 했습니다. 정쟁만 일삼았죠. 자, 이런 상황에서 유가족들은 국정조사 기대할 수가 없게 된 겁니다. 진짜 진상규명을 위해서는 진상조사위원회가 독자적인 수사권과 기소권을 가져야 한다. 이런 판단에까지 다다르게 된 겁니다.
모든 국민이 바라는 안전한 나라를 만들어 가자 이런 뜻으로 제안을 했던 건데 그런 통로 자체가 차단이 돼버렸죠. 여야가 논의하고 있는 과정 속에서 뭔가 진전된 안이 나와야 되는데 첫날이나 지금이나 양쪽의 입장은 똑같고 특히 여당이 전혀 움직이지 않고 있고.
뜻하시는 바가 이루어질 때까지 단식을 계속 하시겠다는 건가요?
예, 그렇죠.
말 그대로 무기한 단식입니까?
네, 기한은 당연히 정하지 않았고요. 언제일지 모르지만 정말 국민들이 바라는 제대로 된 특별 법안이 만들어질 때까지, 그때까지 저희는 여기서 계속 단식을 할 예정입니다.
예. 일부에선, 진짜 극히 일부입니다. 일부에서는 이분들의 주장이 과하다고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우리 사회가 조금이라도 염치가 있다면 생때 같은 자식을 잃은 이분들께 밥까지 굶기게 해서야 되겠습니까? 네, 아무튼 오늘 국회 기사 제목은요. 세월호 특별법 난항, 유가족은 무기한 단식 농성, 이렇게 뽑아봤습니다.